언제나 마비노기, 이루샤 땅콩 떼어보기 오 주차. 마다나는 크롬 삼십의 달인이 되었다. 크롬 삼십 정도는 원숭이 누워서 바나나 먹듯 아주 손쉽게 클리어를 하는데 결과는 누워 먹으면 체한다는 걸 알려주는 것일까. 위장이 꽉 막혀 속이 답답하기만 할 뿐이다. 어느 파티는 땅콩을 세 개나 떼다 못해 하나 더 떼어갔다고 하는데 마다나는 고양이 목에 방울만 구경하다 쓸쓸히 퇴장만을 반복했다. 이번 쇼케이스는 내용보단 관객석 쪽으로 이목이 집중되었는데 게임이 오랜 기간 서비스 되어서일까 다나와 비슷한 동년배들이 많이 보여 나름 기뻤다. 왜인지 그동안 혼자만 늙어가는 기분이었는데 함께하니 더 즐거웠었다. 사막에 비 내리듯 웬일인지 길터에 길드원이 모여있다. 길드 홍보 사진을 바꿀 때가 됐었는데 이때다 싶어 길드 사진을 제안해보는 다나. 류트의 섬화는 새 식구를 찾고 있다. 언제나 밀레시안들을 환영 중인 섬화. 그렇게 컨트롤하기 어려운 범부들을 데리고 한 장. 컨셉샷도 한번 찍었다. 이참에 길드원의 능지를 확인해 보려는 다나. 이번에 해볼 지능 테스트는 사자성어 이어 말하기. 보상이 주어지지 않으면 엉덩이를 쉽사리 움직이지 않는 길드원들을 꼬시기 위해 잘하면 딸기 우유까지 주는 것으로 합의를 보았다.
고진, 사필,
감매,
귀정,
우아, 독전,
지경,
속결,
이심, 순망, 땡.
전심,
엄, 지교,
치안이야.
아, 왜 나만 예상 못한 거 주냐?
중학교 때 배우는 거임.
미들 스쿨 졸업한 지 십오 년은 됐다 자식아.
순수 망하고 싶냐? 그래서 순망인가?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나도 순수 망함인
나한테 왜 그래? 사자성어랬지. 줄임말이랬냐.
순수망함은 땅콩 안 나오는 거.
열받네 진짜 크크.
그렇게 몇 번의 게임을 더 진행해 보았지만 이상하게 다나만 두들겨 맞는 그림만 그려졌다. 어떻게든 물어뜯으려 노력하는 하이에나들. 그렇게 마피아까지 진행하며 소소했던 섬화의 하루가 흘러갔다.